안녕하세요. 우리 지구촌교회 젊은이 여러분. 저는 지금 우리 갤러리에 와 있는데요. 멋진 그림들 있죠? 제가 여러분에게 그림 한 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 한번 보실까요? 이 그림은 천팔백팔십오 년 시월에 빈센트 반 고흐가 그린 성경과 소설이 있는 정물이라고 하는 그림이에요. 이 그림은 빈센트의 많은 그림, 유명한 많은 그림이 있지만 사실은 빈센트 인생의 첫 출발이자 그리고 그의 인생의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는 아주 중요한 그림입니다. 저도 이 그림을 너무너무 좋아하고요. 이 그림에 보면 거대한 성경 한 권이 있죠. 이 성경은 그의 아버지가 물려준 성경입니다. 빈센트의 아버지는 목사님이세요. 네덜란드의 작은 시골교회 목사님이셨고 고흐 역시도 아버지를 이어서 전도자가 되는 것이 그의 꿈이었고 실제로 고흐는 신학교까지 갔습니다. 신학교를 갔던 그가 그만 신학 멈추고 그가 화가로 되는 아주 전환점이 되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 사건을 담은 그림이 바로 이 그림이에요. 이 성경 옆에는 촛대 하나가 있는데요. 여러분 촛대를 가만히 보시겠어요? 네, 불이 꺼져 있죠. 그의 아버지가 한 삼월쯤에 갑자기 뇌졸중으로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 충격을 받았던 고흐가 어, 생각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옆에 작은 소설책 하나를 그렸는데요. 에밀 졸라의 삶의 기쁨이라는 소설입니다. 성경은 굉장히 큰 거, 그리고 두껍고 빳빳한 반면에, 그리고 에밀 졸라의 작은 소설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보았던 것 같아요. 아주 겉장이 낡아질 대로 낡아졌죠. 여러분, 이 그림에 고흐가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어요. 이 에밀 졸라의 삶의 기쁨이라는 소설은요, 어느 한 부잣집 가정의 그림을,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는데, 그 부잣집 아버지의 아내, 남편은, 아, 아내는 굉장히 음흉하고 아주 얄미운 아내였고, 아들 하나가 있었는데 아들은 굉장히 병약하고 또 늘 허약했어요. 이 가정에 늘 불화가 있었어요. 아버지는 또 통풍으로 아파했었고요. 근데 이 가정에 고아였던 한 어린 소녀가 이 집에 하인으로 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여종을 통해서 이 가정의 슬픔과 불화가 삶의 기쁨으로 바뀌게 돼요. 그리고 이 가정의 그 아픔이 아팠던 이 아들이 나중에 결혼하고 그 결혼해서 아들을 낳게 됐는데 그 아들을 양육할 힘이 없자 이 여종이 그 아들을 대신 키우는 이야기까지 소개됩니다. 고아였고 슬픔 많고 또 눈물 많았던 그의 인생이 부잣집에 화려하지만 인생의 고독 속에 살고 있는 가정에 기쁨을 주었다라고 하는 소설 이야기예요. 고흐는 말하고 싶었어요. 아버지가 전해준 이 성경, 또 내가 전파하고 싶었던 이 성경. 사실 고흐는 아버지의 대를 이어서 목회자가 되려고요, 열심히 신학 공부도 했을 뿐만 아니라 그가 직접 성경도 번역까지도 했어요. 프랑스어로 또 이, 어, 영어로 번역도, 독일어로 번역도 하는 그런 일들을 했었는데요. 그가 고민한 거예요. 아버지의 죽음을 앞두고 이 아버지가 꿈꿨던 복음 전도자의 삶이란 뭘까? 이렇게 거대한 성경이 이렇게 교회 안에만 갇혀 있다면 이 성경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 반면 삶의 기쁨이라고 하는 보잘것없는 이 소설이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과 기쁨을 준다면 오늘 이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전해야 될까? 그래서요, 그는 성경을 가르치는 자가 아니라 성경을 내 삶으로 번역한 삶을 살겠다고 다짐해요. 즉, 내가 제이의 성경의 번역본이다 라고 하는 꿈을 가진 거죠. 그리고 그가 붓을 듭니다. 그리고 캠퍼스에 그림을 그리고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그런 그림으로 표현해요. 물론 말년의 고흐의 인생은 비참하고 슬픔의 인생으로 마감했지만, 그러나 저는 그런 고흐의 첫 출발 속에 그림을 그리는 그의 발걸음 속에 하나님께서 일하셨고 또 고흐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주었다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일 뿐 아니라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말씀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우리의 삶의 발걸음의 등불이 될까요? 어떻게 빛이 될까요? 이 말씀이 책으로만 남겨있을 때는 의미 없어요. 이 말씀이 우리 손에 들려질 때, 그리고 이 말씀이 우리 가슴에 고백될 때, 그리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기 시작할 때, 이 말씀은 놀라운 능력이고 그리고 우리 삶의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될 것을 믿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조금 우리에게 우울하고 힘들지만 좋은 건 이때야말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에게 당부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의 성경의 묵상이 여러분의 생각과 사고를 거기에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으로 다시금 번역할 수 있는 삶이, 오늘도 내 인생이 성경을 번역한다, 그런 마음으로 이번 한 주간도 함께 말씀 안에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